And welcome to Old Trafford in Manchester for this English FA Premiership match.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The teams for you this afternoon.
서로 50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연고도시를 두고 있지만 상대를 향한 경쟁 의식만큼은 그것보다 훨씬 더 가깝고 아주 치열한 두 팀이 만났습니다.
Manchester United against Liverpool.
맨체스터와 리버풀의 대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두 팀은 사실 이제 과거에 이 리버풀이 어떤 이 항구 도시로서 공업도시 맨체스터에게 어떤 물자를 수송을 하면서 이어왔던 끈끈한 관계긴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운합하면서 끝나버렸죠.
네,
100년 동안 엄청난 지역 간의 라이벌 의식이 있습니다. 그런 어떤 라이벌 의식 축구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기대가 됩니다.
이건 프리킥이겠죠? 호날두. 아, 멋진 플레이인데요. 일단 놓치고 맙니다.
야, 지금은 주위 동료들도 아, 이건 아닌데 라는 표정인데 좀 아쉬워요.
아담 렐라나, 스터리지, 리오 퍼디난드, 앙헬 디마리아, 흑표범 에토, 웨인 루니, 핸더슨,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빠집니다. 웨인 루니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비디치 점프하면서 헤딩! 하지만 공이 떴습니다.
아, 이 타이밍을 살짝 놓친 것 같아요. 네.
루니. 자, 양팀 다 공을 잡지 못했지만 태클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스티븐 제라드, 아담 렐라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뭐 프리미어리그 초기 그리고 2000년 이후에 정말 잘 나가고 있는데 90년대에는 조금 좋지 않았다가 정신력이랑 투지를 다시 한번 끌어냈습니다.
네. 네, 일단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이 우승을 차지한 팀 바로 맨유인데요.
네.
이런 기록은 쉽게 깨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첼시라든지 맨시티의 도전이 상당히 거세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스털링, 발로텔리, 차단 디마리아. 자, 이제 리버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상당히 강력 웨인 루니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림 같은 골입니다. 자, 캡틴이 내일 머릿기사에 나겠습니다.
야, 이게 바로 이제 주장의 힘이죠. 아주 대단한 결정력인데요. 네.
현재 리버풀이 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멋진 인터셉트, 위험 차단. 디마리아. 자, 동료 선수가 볼 밖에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드로잉, 펠라이니, 앙헬 디마리아, 이을용, 월드 11 사무엘 에토, 웨인 루니. 자, 단독 돌파 시도합니다. 자, 골! 또 한 골 추가하는 사무엘 에투. 공격수의 요건은 모두 다 갖춘 선수입니다.
이 에투가 어렸을 때는 조금 이 팀 옮겨 다니느라고 좀 걱정도 했었는데 이 성장하고 나서는요, 뭐 그야말로 세계적인 선수로 올라섰습니다.
끝까지 끌고 갑니다. 자, 수비 압박이 심한데요. 자, 뺏길 듯 뺏길 듯. 네, 결국 뺏어냅니다. 수비가 멋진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인터셉트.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프리킥 잘 찼습니다만 키퍼 정면입니다. 잡아냅니다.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앞선 상황에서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라커룸으로 향하는 선수들 발걸음이 좀 가벼워 보입니다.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됩니다. 라힘 스털링, 다니엘 스터리지. 스터리지의 가로채기 완전히 제칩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멋진 골! 2대1이 됩니다. 2002 전설 이을용, 웨인 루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좋은 플레이, 좋은 패스, 정확합니다. 라힘 스털링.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수비수 태클! 공 가로챕니다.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발렌시아. 아, 좀 어이없는 슈팅인데요. 마루앙 펠라이니. 다시 한번 공 따냅니다.
아, 좋은 판단이네요.
제때 차단해냅니다. 마리오 발로텔리, 핸더슨, 아담 렐라나. 아이, 멋진 수비. 조던 핸더슨, 알베르토 모레노, 아담 렐라나. 오우, 기회를 살립니다. 동점골. 그림 같은 마무리입니다. 이 찬스를 절대 놓치지 않는 킬러의 본능을 보여줍니다.
야, 이 마무리 능력이 아주 대단한 선수인데 뭐라고 이 골 넣는 감각이요. 아주 뛰어나요.
동점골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동점. 하지만 언제 균형이 깨질지는 모릅니다. 데이안 로브렌. 자, 굴하지 않고 따라가서 공 따냅니다.
아, 좋은데요.
호날두. 야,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아, 현란한 모습. 드디어 리드를 잡습니다. 실점 직후에 반격에 성공합니다.
바로 이런 모습 때문에 팬들이 이 팀을 또 사랑하는 거예요.
자, 경기가 아주 흥미롭게 진행됩니다. 3대2의 스코어입니다. 앙헬 디마리아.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제라드, 핸더슨, 스털링. 돌파할 수 있는데요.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상대 수비가 저 선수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아, 정말 축구의 묘미를 제대로 보여주네요. 뭐 이런 게 놓치지 않아요.
자, 경기가 굉장히 흥미진진한데요. 3대3입니다. 라힘 스털링, 로브렌, 스티븐 제라드. 팀 캡틴의 폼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주장을 맡아서 혹시 부담을 느끼는 건지 최근 플레이가 약간 저하되어 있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 주장이요. 뭔가 이 완장에 대한 부담감을 확실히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살아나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공간 열려 있습니다. 아담 렐라나. 펠라이니의 중간 차단. 웨인 루니, 흑표범 에토. 야, 깔끔하고 아주 간결한데요. 빠른 발놀림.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리오 퍼디난드의 강력한 태클. 아담 렐라나, 데니얼 스터리지.
오늘 경기만큼은 좀 아니네요.
원래는 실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이 컨디션이 다시 회복이 돼야 될 텐데요.
네.
관중들을 전율시키는 골! 대단합니다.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야, 이거 감각에 물이 올라왔네요. 지금 해트트릭이에요. 아, 좋아요. 네.
아, 두 명을 바꿔주는군요. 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가 잘 안 풀리는 듯한데요. 현재 끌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자, 오늘 주심의 마지막 휘슬입니다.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